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잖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제가 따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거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겁니다.
어, 뭔데요?
자, 네이처 멤버들이 꿈을 이루기까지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궁금하죠? 자, 여러분. 아, 몰랐죠? 아, 또 이게 또 준비했죠, 또 제가. 여러분들 궁금하죠? 우리 히스토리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다 그러면 제가 사비리트로 선물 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좋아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 꼼들. 너 이따 나와. 아, 이따 아 택시 타고 보내줄게. 아주 좋아요. 자, 좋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또 가수가 있으시잖아요, 그죠? 소리 많이 질러주셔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네이처 멤버분들의 어, 히스토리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제가 히스토리 영상을 하면 보시죠. 우리 같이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자, 네, 우리 네이처 분들의 꿈을 이루기 전까지 과정. 어, 놀랬어 지금. 어, 혹시 막 쌩얼 나온 거 아니죠?
아니,
네.
생얼은 회사에서 알아서 안 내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모르죠. 저는 방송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잠자는 모습이다. 야, 지금 당황해서 여러분 이때 찍으세요.
어, 연습생 때 영상 나오고
막 연습.
당황했어.
저희 쌩얼 나오면 커튼 이렇게 닫겠습니다.
아, 혹시 모르잖아요. 막 비빔밥 먹는 모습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이 영상은 저희도 사전에 몰랐던 영상이라서 봤어요.
그렇죠.
지금 팬분들이랑 같이 보는 거예요.
아, 그럼요. 막 이번에 김치가루, 그 김, 김치 막 낄 수도 있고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팬분들이 좋아하는 것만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히스토리 영상 한번 보시죠 해주셔야 돼요. 아시죠, 여러분들? 자, 네이처 히스토리 영상. 역시 리더는 안 오네. 아, 리더는, 어, 아마 신상 때 울면 되잖아요.
아, 그러면 예.
아, 그럼요.
예.
더 큰 그림.
같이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 들으셨죠? 슬로건? 오, 네, 대박이네요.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제가.
네, 진짜요.
자, 그러면 슬로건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네이처 멤버들과 함께 포토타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도 울어요, 지금.
이 귀여워. 이그.
여러분, 자, 울다가, 울다가 사진 한번 찍고 다시 우는 거예요. 자, 자, 아니, 눈물 그치지 마요. 보기 좋아요, 지금. 자, 브이하고.
와, 진짜 감동이다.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너 감동이다.
아,
울지 말아요. 어떻게 어떻게? 네. 리프들! 네! 네이처 같이 불러볼까? 둘, 셋! 리프들!
리프들 저희가 남으면 저희 옆에 항상 이렇게 예쁘게 햇빛도 받아주고 저희 도와주는 그렇게 옆에 있어주는 그런 존재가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있어서 네이처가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우리 잘 지내봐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멤버들 한 번씩 인사 한 번씩. 우리 오로라양부터.